자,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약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아, 근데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아니, 그냥 나눠서 구하면 되는데 왜 굳이 어렵게 소인수분해를 이용을 해야 되나? 그럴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럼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해볼게요. 백팔의 약수는 뭐가 있을까요? 한번 다 얘기해 볼래요? 음, 뭐 이, 사, 뭐 구, 백팔, 뭐 일, 십이 더 있을까? 이렇게 해서 끝내는 사람도 있고 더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백팔 같이 큰 수의 약수를 구하게 되었을 때 직접 나눠보는 걸로 생각을 하면 다 구한 건지 이게 끝인 건지 의문이 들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어떤 느낌이 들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백팔은 숫자 너무 크니까 다운시켜서 이십의 약수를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구해볼게요. 자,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니까 소인수분해 해야겠죠? 할 수 있으니까 쌤이 그냥 할게요. 자, 이십을, 아이쿠, 이십을 소인수분해하게 되면 이가 두 개, 이 제곱 곱하기 오가 한 개, 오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지난 시간에는, 지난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의 제곱 또는 뭐 오의 몇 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거듭 제곱이 나오는 경우만 약수를 구할 수 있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뭐 곱하기 뭐 소인수분해를 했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 약수를 어떻게 구할까? 다 방법이 있죠. 보, 볼게요. 이렇게 이의 제곱 약수 뭐가 있을까요? 네, 일, 이, 이의 제곱 이렇게 세 개가 있을 거고 오의 약수는 일, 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거죠. 이렇게 각각의 약수들을 가로줄, 세로줄에 써볼게요. 그리고 가운데 빈칸에는 뭐가 들어가냐? 가로줄, 세로줄에 있는 숫자를 곱하시면 됩니다. 곱하면 일, 일은 일, 일, 이, 이, 일 곱하기 이의 제곱은 뭐 사가 될 거고 각각을 곱한 이 여섯 개의 수들은 뭐가 되냐? 이십의 약수가 됩니다. 이게 바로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약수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직접 나눠보면 이렇게 여섯 가지 숫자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요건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표를 그리지 않아도 바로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일단 처음이니까 표를 그리면서 해보세요. 그럼 만약에 이십의 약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직접 세서 여섯 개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그냥, 그냥 약수 안 구하고 약수 개수만 구하는 방법은 없을까?
네, 그 방법은 자, 여기 가운데 여섯 개 숫자 있죠? 얘 가로줄 몇 개? 세 개. 세로줄 몇 개? 두 개죠. 요 지수로 한번 생각을, 지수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 가로줄 세 개는 여기 이의 제곱, 지수 이에다가 일을 더한 삼. 그 다음에 세로줄 요 두 개는 요 오의 지수 일에다가 일을 더한 이. 그래서 얘는 삼 곱하기 이에서 여섯 개입니다 라고 이야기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이용을 하게 되면 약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방금 얘기했듯이 이십의 약수 어떻게 구하냐? 약수 개수 이십을 먼저 소인수 분해한 다음에 각각의 지수 있죠? 지수 없는 건 일이라고 했어요. 각각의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서 곱해주면 됩니다. 약수 개수는 이의 지수에 일 더하고 오의 지수에 일을 더한 다음에 각각을 곱해서 여섯 개입니다. 그냥 개수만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형태가 나오게 된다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네, 각각의 지수에 일을 더한 다음에 곱하시면 됩니다. 문자 어려우면 숫자 예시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백팔의 약수 어떻게 구할까요? 얘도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백팔 소인수 분해 한번 해볼게요. 소인수 분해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으리라 믿고 쌤이 그냥 쪼개서 해볼게요. 자, 백팔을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면 이가 두 개니까 이의 제곱, 삼이 세 개니까 삼의 제곱, 이런 식으로 소인수 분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약수 어떻게 구하라고 했어요? 가로줄, 세로줄에 각각 얘네들의 약수를 쓰면 된다고 했죠. 가로줄, 세로줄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삼의 세제곱의 약수는 이렇게 네 개가 나올 거고 이의 제곱의 약수는 일, 이, 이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올 거죠. 자, 그 다음에 표를 그려서 가운데 빈칸에는 어떤 숫자들이 들어간다 했어요? 가로줄, 세로줄 숫자를 곱해서 나온다 했죠. 자, 요것도 단순 계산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질문 있으면 요것도 따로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백팔의 약수는 가운데 빨간 숫자들 요렇게 열두 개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까 처음에 다섯 개, 여섯 개밖에 못 구했었는데 전체 열두 개 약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마찬가지로 백팔의 약수 개수만 구하세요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한 다음에 각각의 지수에 일씩 더해서 뭐 하라고 했어요? 그죠? 각각의 지수에 일씩 더해서 곱해주기만 하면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삼, 사, 십이, 열두 개예요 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